여기 어디야? 진아, 여기 어디야? 아, 하차. 핑크라는 곳에 왔습니다. 들어가자. 아, 핀스예요, 핀스. 여기가 핀스예요. 예솔아, 예진아, 핀스예요. 와, 진짜 넓어요. 저기 옆에 친구 있다, 친구. 아, 파스타가 나왔어요.
아, 자.
빵도 샀고요.
아니야. 예진이 이거.
예진이는 탈출. 아, 걸어다니면서 먹을 건가 봐요. 예진아, 거기서만 먹어야 돼. 안녕. 파스타. 예돌이 뭐해? 응? 진이는 뭐하고? 떠라. 떠라. 여기 엄청 좋지? 엄마한테 갈까 이제? 엄마한테 가볼까 또? 엄마한테 가보자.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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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둘이 하이파이브. 둘이. 둘이 하이파이브. 와. 으. 핑크뮬리예요. 예솔아, 일어나.
예솔이 일어나.
일어서. 으짜. 아, 손 안 닿으려고. <laughs> 일어서. 아, 아, 아. <laughs> 진이 넘어졌다, 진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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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응.
일어서, 일어서, 괜찮아.
예솔이도 넘어졌다.
여기가 경사가 져갖고 애들.